오늘은 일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특징을 얘기해 볼까 해.
회사에서 일 못하는 사람들의 특징?
그치? 회사를 말아먹는 그 사람들의 <laughs> 특징 6가지 내가 요약해왔거든. 그래서 내가 메모 보면서 이런 사람들을 뽑으면 회사가 망한다, 이런 사람들이 있는 회사는 가면 안 된다에 대해서 얘기를 해줄게. 일단 첫 번째로는 대화에 요점이 없고 말을 너무 많이 하는 사람들이 있어. 장황하게 푸는 사람들.
아, 그런 사람들 있어.
너무 싫잖아.
엄청 많은
그런 사람들이 있다고. 이거를 이렇게 해주세요 라고 설명을 하면 되는데, 이거를 그러니까 이런 거를 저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저렇게 한 거를 해가지고 하면, 그러니까 뭘 어떻게 달라는 거야 팀장님한테. 이런 사람들, 높은 사람들한테도 아 뭐 대표님 저희가 막 얘기를 해봤는데 뭐 이렇고 저렇고 해가지고 이런 부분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이러면 우리가 뭐 이렇게 될 것 같아가지고 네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사람들 있잖아 진짜. 그리고 말이 돌고 돌아서 시간 다 잡아먹어. 요점을 딱 얘기해줘야 되는데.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진짜 간혹이 아니라 꼭 있지 회사에. 나도 회사 생활을 해봤잖아. 물론 평범한 회사가 아닌 회사부터 그냥 평범한 회사, 요식업까지 다 해봤잖아. 근데 어딜 가나 이런 사람들은 꼭 있어, 단체 생활에. 그래서 이런 사람들이 있을 때는 조금 다른 직원을 생각해서라도 대표나 사장님들은 꼭 이런 사람들을 배제하거나 하는 게 좀 회사에 좋은 것 같아. 두 번째로는 안 되는 이유를 찾는 사람이 있어. 만약에 내가 연예기획사에 있었잖아. 그럼 연예기획사에서 이런 상황이 있어서, 내가 당시 뭐 2012년도였으니까 그땐 드론이 되게 생소했단 말이야. 그래서 드론으로 뭐 이렇게 뮤직비디오를 찍으면 어떨까요? 촬영을 하면 어떨까요? 라고 하면, 와, 그건 안 되지. 무슨 소리야. 드론 웬 말이야. 드론을 뭐 촬영한 사람이 있어? 없잖아. 뭐 이렇게 되는 거야. 일단 안 된다고 하는 사람들 있잖아. 근데 그때 만약에 했어 봐. 2012년도에 대박 최초가 되는 거였거든. 근데 진짜 그때 그런 안 되는 이유부터 찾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야. 특히나 밑에 막 과장, 뭐 밑에 급 사람들이 얘기하면 위에 막 부장급은 뭐 야 그게 되게 이렇게 나오는 사람들이 대한민국에 좀 많은 것 같아, 특히. 그래서 결국 웃긴 게 뭔 줄 알아? 진짜 뻥이 아니라 그거를 엑소가 으르렁 땐가 드론을 처음 썼어. 대박 났잖아. 역시나 SM은 빠르구나, 이거를 내가 한번 느꼈었어. 그러니까 근데 우리 회사에서도 회의 때 그 얘기가 나왔다라는 거지. 미리 드론 얘기가 더 빨리 나왔었대. 그러니까 이런 사람들이 있으면 진짜 안 된다 뭐 의견을 냈는데 야, 그게 되겠냐, 이런 사람들, 이런 직원이 있으면 회사가 피보기 쉬워. 그리고 나도 악영향을 받고 나도 그게 나도 모르게 내 태도에 배어가지고 나도 내 밑에 사람한테 그런 태도를 또 보인다. 바이러스처럼 번져. 회사 분위기로도 번지고. 그래서 이런 사람도 있으면 무조건 컷하는 게 내가 보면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편 가르는 사람.
편가르는 사람.
꼭 있어. 지금 일단 우리 회사는 직원이 많진 않잖아. 그리고 재택 알바랑 재택 직원으로 돌아가는 경우가 많고 하다 보니까 뭐 편을 나눌 수는 없어. 뭐 자기네들끼리 뭐 단톡방에 봐서 내 뒷담을 할 수 있겠지. <laughs> 어느 순간에 내가 이제 대표가 됐으니까. 근데 이게 오프라인, 그러니까 정말 오프라인으로 출근해서 하는 회사의 규모가 커지면 그 직원들끼리 편가르기가 시작돼. 부장님 라인, 팀장님 라인, 막 뭐 무슨 라인, 그런 유재석 라인이냐 강호동 라인이냐 막 이런 것처럼 그냥 막 쉽게 얘기해서 그런 식으로 편가르기가 시작이 되면서 그 편들이 이제 서로 뒷담을 대표한테 막 은근슬쩍 하는 거지. 뭐 대표님 뭐 그랬는데 뭐 쟤네가 뭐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 쪽이 올라갈 거다. 그러니까 뭐 회사 경영 따위랑 상관없어. 내가 잘 돼, 우리 팀이 잘 돼. 갑자기 회사 내부 분열이 일어나. 그래서 팀 가르는 그런 뭔가 바이러스가 퍼지면 <laughs> 즉시 특단의 조치를 내리고 이거의 1차 발생 바이러스가 누군지 그 직원을 빨리 파악해야 돼. 그리고 그 직원을 진짜 빠르게 또 냉정하게 컷할 수 있는 게 굉장히 중요해. 아니면 이게 진짜 이게 회사가 무너져. 회사가 무너진 걸 내가 봤거든. 그리고 내가 요식업에서 일할 때도 그 직원이 사장만 없으면 약간 사장 뒷담화로 시작해가지고 뭐 약간 자기가 사장도 아닌데 사장처럼 이렇게 자기 편을 막 만드는 거야 굳이. 그래가지고 사장님 왔을 때 이제 사장 대 직원 약간 이렇게 싸우는 그런 거를 막 하더라고. 그래서 그런 사람이 있으면 진짜 위험하다. 정말 내 사업이, 내 회사가 망할 수 있는 큰 문제다. 그래서 그런 사람은 무조건 피해야 되는 것 같아. 그리고 네 번째로는 그런 사람들이 있어. 감정 조절을 못하고 그냥 입 밖으로 욕 뱉는 사람들.
아, 욕쟁이.
욕쟁이. 진짜 싫어하는 부류인데 나는 진짜 욕을 안 하잖아. 근데 이게 막 들으라는 식으로 욕하는 사람들이 있어. 지 기분을 표출하는 거야. 막 그냥 예를 들어서 막 스테이크 집에서 내가 일할 때도 막 썰다가 막 손목 아파서 아이씨! 손님들 막 있는데 사장 없을 때 손님들도 얼마나 불쾌해.
그래.
다시 그 가게 오고 싶겠어?
안 오고 싶어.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좋던 그 직원들마저 사기가 떨어지고 일하기 싫어지고 부정적이게 되고 감정 다 버리고. 그래서 진짜 입 밖으로 뱉는 사람은 절대 나는 용납 못해.
그럼,
아니 내 사업장에서 내가 일하는 공간에서 왜 욕을 해서 모든 사람들한테 피해를 끼치지? 이런 사람들은 회사에 있을 가치가 없지.
그럼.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모두가 능률이 떨어지잖아. 이런 사람은 진짜 일 못하는 직원 수준이 아니라 잘라야 되는 직원 중에 베스트 1위야, 베스트 1위. 내가 봤을 때는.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 직급마다 태도가 달라. 대하는 태도가. 그러니까 사람한테 대하는 태도가 사람마다 다른 거야. 뭐 거의 카멜레온 같은 사람들이 있잖아. 막 예를 들어서 막 대표님한테는 당연히 막 대표님 막 이렇게 하고, 막 부장급 되면 부장님한테는 아 부장님 근데 그건 아니잖아요? 막 이러면서 또 할 얘기 막 하고, 막 팀장님 되면 아 팀장님 그건 아니죠 막 하면서 내가 말한 앞에 말한 막 그건 아닌데요? 안 될 것 같은데요? 막 이런 식으로 막 말하고, 막 밑에 사람들한테는 완전 갑, 이런 사람들, 이런 그 직급에 따라서 자기 마인드, 자기 생각대로 그냥 행동하고 막 그러는 사람들은 절대 회사를 이끌어 가지 못하지. 뭘 시키더라도 일 시키면 또 이런다? 이건 제가 해야 될 업무는 아닌 것 같은데요. 제가 뭐 아무리 마케팅 부서라고 해도 블로그 글 쓸 짬은 아니지 않나요? 이렇게 돼서 점점 걔가 만약에 팀장이 되잖아? 그러면 밑에 애들 엄청 부려먹고 위에 애들 엄청 부려먹고 걔 부장 되면 이제 갈수록 심해져, 그런 애들은. 그래서 그런 애들은 진짜 결국에 다 자르라는 것 같은데 진짜 그런 애들은 결국에는 큰 문제가 돼. 그래서 애초에 자르는 게 맞지. 그리고 그런 애들의 특징 중에 또 하나가 막 루머도 퍼뜨리는 류야. 이런 애들 진짜 싫지. 막 요만한 거를 과하게 부풀려가지고 큰 사건 만들고, 나는 정작 난 그냥 물어본 거였는데? 근데 막 자기는 막 나한테 시켰다. 야, 밑에 나보다 늦게 들어온 애가 나한테 이렇게 돌려서 까더라? 근데 그 밑에 직원 후배는 깐 게 아니야. 그냥 선배님 이거 어떻게 해요? 라고 진짜 물어본 건데, 야, 걔 할 줄 알면서 어떻게 하냐고 나한테 막 물어보는 거 있지. 돌려서 나한테 하라는 거 아니야? 이러면서 회사에 그 갑자기 밑에는 아무 잘못도 없는데 낙인이 찍히고 막, 근데 결국 이렇게 뒷담화는 한참 뒤에 회사 물 다 버리고 뒤늦게 발견이 되지. 그래서 회사 능률 다 떨어뜨린 다음에 이런 애들은 진짜 빨리 손절하고 회사에 빨리 <laughs> 이사님이나 대표님한테 보고하고 그 조사해가지고 이 사실이 진짜인지 아닌지 해서 빠른 조치를 취하는 게 맞아. 근데 결국에는 섞여 있을 수밖에 없어요. 내가 지금 1번부터 5번까지 얘기했는데 5가지 특징의 부류들이 분명히 회사에 존재해. 아직 발견이 안 된 거지, 공개적으로. 그래서 최대한 빨리 이런 사람들을 발견할 수 있는 시스템을, 뭔가 미팅을 자주 하는 게 굉장히 회사 일에 도움이 많이 되지. 요즘 커피챗이라고 하잖아. 그 커피챗이라는 것을 굳이 오프라인이 아니더라도 온라인으로 굉장히 많이 하는 게 좋은 것 같다. 2주에 한 번 정도라도 뭐 어떤 거 같냐, 우리 회사 어떤 거 같냐, 우리 어떻게 했으면 좋겠냐, 이런 얘기들. 그리고 누가 문제를 일으키진 않는지 이런 점검 같은 거는 꼭 해야 되는 것 같아. 그리고 여섯 번째는 유동성이 없는 사람이야. 그러니까 유동성이 없는 사람은 보통 이렇게 말하지. 이게 표준어가 맞나? 유두리 없다 너. 너 진짜 유동성 없다. 아니 팀장님, 업무가 끝났는데 왜 굳이 지금 2시간 남았는데 이거 솔직히 퇴근시켜줘도 되잖아요. 왜 2시간을 다 했는데 왜 굳이 그거를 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라고 하는지 이해가 도저히 상식적으로 안 되는 사람들이 있어. 그거 시키는 사람들. 내가 예를 들어서 아이돌 때 드라이 리허설이 6시야. 오전 6시에 방송국을 가야 돼. 음악 방송이 막 3시쯤 하잖아. 시간이 엄청 많이 뜨잖아. 6시에 끝나면. 그리고 나는 심지어 사전 녹화를 뜬 거야. 사전 녹화가 뭐냐면, 그러니까 본방 때 나올 그 라이브 방송을 다 따놨어. 그러니까 나는 녹화본을 나가는 거야. 방송은 생방이지만. 우리 팀은 사전 녹화를 떠났어. 그럼 우리는 더 이상 방송국에 있을 이유가 없어. 사전 녹화를 떴으니까. 드라이 리허설하고 녹화 생방 때 방송된 녹화 땄고 가면 돼. 갔다가 뭐 나중에 오던가 올 일 있으면 거의 지금 7시간 비는 거야. 근데 안 가. 있어야 된대. 방송국에 있어야 된대. 왜 있어야 돼요? 있어야 된대. 뭐 편히 자지도 못하고. 거기 스타일리스트랑 헤어 무슨 죄야? 스태프들은 또 무슨 죄야? 차라리 뭐 연습실을 보내겠다. 우리는 사전 녹화 방송 나오고 있는데 거기 앉아서 다 끝나고 이제 방송 PD분들한테 인사하고 퇴근. 그럼 우리는 7시간 동안 이러고 있는 거야. 방송국에서, 대기실에서. 유두리가 너무 없는 거잖아. 차라리 나였으면 6시간 재우고 오겠다. 그러니까 숙소 갔다가 너희 일단 PD님한테 인사시켜야 되니까 뭐 메이크업은 지우지 말고 6시간 자고 그러고 다시 우리가 픽업해서 올게. 그러니까 이렇게 유동성이 없으면 회사 직원들이 다른 직원들이 지쳐. 그래서 업무가 빨리 끝나면 빨리 퇴근시켜줄 줄도 알아야 되고, 꼭 그런 거 싫어가지고 막 30분 늦게 퇴근시키고 그 쌓인다고. 그 악순환이에요. 그래서 유동성 없는 사람들은 뭐 어떻게 그 사람들 모르겠다, 난 다 잘라, 그냥 <laughs> 다 잘라, 모르겠어. 그냥 그런 사람들은 진짜 빨리 컷하는 게 맞아. 그리고 새로운 사람 뽑아서 또 일 가르치는 게 당연히 귀찮겠지만 빨리 뽑아서 새로 일 가르치는 게 시간적으로 결국에 이득이다. 그리고 일곱 번째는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야. 직원들, 뭐 일 못하는 사람들을 포함해서 이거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 다 실패하게 돼 있지. 진짜 감사할 줄 모르면 불만만 늘어나. 그래서 뭐 내가 아르바이트 할 때도 그래. 아르바이트 할 때 나는 그냥 점심 아르바이트 4시간 하는데 점심밥 챙겨준 것만 해도 너무 감사했거든. 왜냐면 시급 10,000원에 4시간 일하면 4만 원이잖아. 근데 솔직히 거기서 밥 안 주면 10,000원 식비로 빠진단 말이지. 그러면 3만 원이잖아. 그럼 내가 뭐 교통 이동하면 뭐 한 3원 정도 쓰면 내가 하루에 버는 순수익은 27,000원 정도가 될 텐데 4만 원에 4시간 일해서 밥까지 줘. 그럼 솔직히 그건 5만 원 번 거거든. 그래서 너무 감사했었어. 그 밥 주는 사장님들. 어느 거기를 가던, 어느 아르바이트를 하던, 어느 직원을 하든 밥 주는 곳은 <laughs> 너무 감사했어. 그거 그만큼 더 주는 거야. 근데 이거를 너무 당연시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이 있거든. 아니 내가 점심 아르바이트 하는데 밥을 안 줘? 너무한 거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면 모든 게 너무한 거 아니야? 아 진짜 쪼잔하다. 아 그럼 나도 쪼잔한 만큼 일해야지. 이런 태도가 나와. 근데 내가 4시간 일하고 밥 주는 거에 진짜 감사하면 더 열심히 일하게 되고, 만약 밥 안 준다고 해도 4시간인데 내 사장님이 10분 일찍 퇴근시켜줬어. 그런 거에 감사하면 내가 10분치만큼 더 열심히 일하게 되거든. 그래서 감사해야 할 줄 아는 직원은 감사해 한 만큼 분명히 회사에 더 기여를 해. 근데 감사해야 할 줄 모르는 그런 애들은 내가 아무리 뭐 커피를 사주건 밥을 사주건 해도 내가 열심히 하니까 당연히 뭐 사장이 저 정도 해주나 보다 하거든. 그런 애들은 절대 회사에 득이 될 수 없고 회사에 발전을 줄 수 없고 회사 망하는 지름길로 가는 애들이지. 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무조건 또 잘라! <laughs> 다 잘라. 새로 뽑는 게 나아.
근데 그런 사람들이 정말 대다수인 거야.
맞아. 그런 사람들의 비중이 더 많지 오히려. 진짜. 그래서 괜찮은 직업 만나는 게 천운이고, 이게 한 번에 만나는 건 진짜 천운이고, 나는 좀 그런 게 있었어. 내가 돈 주는 사람인데도 내가 조금 조심스럽거든 항상. 근데 그 사람이 만약에 내 월급 받으면서 그거 아닌데요? 이러는 사람들은 진짜로 자르면 돼. 내가 기부해주는데 나한테 기부가 없으면 무조건 컷하는 게 맞지. 그래서 나도 지금 회사 규모가 크지가 않잖아. 그래서 직원들한테 되게 조심스럽거든. 이거 이렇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해주세요. 되게 조심스럽게 얘기하는데, 아, 그거는 뭐 내일 합시다. 그건 내일 해요, 대표님. 이렇게 나오면 그거는 바로 컷하는 게 맞는 것 같아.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7가지 특징에 혹시 해당이 된다 라고 하시면 이런 부분을 개선하면 아마 일 못하는 직원이 아니라 일 잘하는 직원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혹시나 이 영상을 보시는 뭐 사업자 대표님이 계실 때 이런 직원이 있다라고 하면 한번 고려해 보시고, 이렇게 과감하게 한번 컷하시고 또 새로운 인력을 창출하는데 에너지를 써보는 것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되려 그게 레버리지 사는 걸 수도 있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오늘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